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 트랙터, 이 하우스 아닌데 이제 풀들이 많이 나 있죠. 원래 이제 풀들이 많이 나 있으면 한번 이제 예초기로 벤 다음에 그 로타리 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뭐 풀들이 그렇게 길지를 않기 때문에 예, 여러 번 로타리로 쳐볼까 합니다. 요거는 이제 농업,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빌려주는 그 트랙터, 예, 로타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쟁기날 같이 달려 있죠. 이게 이제 타면서, 어, 운전하면서 이제 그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예약을 하면 빌려줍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임대료가 오십 퍼센트 감액됐기 때문에 상당히 쌉니다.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하루. 그리고 이제 운반도 해줍니다. 운반은, 운반비는 어, 갖다 주고 뭐 또 가지러 오고 해서 만 원만 더 플러스 하시면 삼만 오천 원이면 예, 편하게 이용해, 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뭐 자기가 직접 이거를 뭐 싣고 간다는 건 내리고 하는데 상당히 위험하니까 거기서 이제 운반을, 어, 위탁을 해주면 그 상당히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트랙터가 이제 티씨 이십오라는 건데 그 써보니까 상당히 심플하고, 어, 조작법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건 운전이고요. 이제 기름 게이지 있고요. 어, 이제 뭐 상향대 이건 거의 뭐 쓸 일이 없으니까요. 이제 여기 좌측부, 운전석 좌측부 보면, 어, 여기에 이제 사 더블유디 사륜이 들어가는 거고요. 로우, 힘이 세다는 얘기죠. 하이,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 중립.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리어 후진 이제 뒤쪽에 동력을 전달할 건지, 그 이제 로타리 칠 때는 이쪽으로 노란색은, 어, 같은 저기도 노란색이 있죠. 어, 로타리 날에 관계된 겁니다. 이 노란색들은 이제 로타리 날에 동력을 전달할 건지, 저것은, 어, 로타리 날을 돌릴 것인지, 예, 그겁니다. 상당히 이제 안전에 좀 신경을 썼고요. 운전석에 착석을 안 하게 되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예. 우, 우측에 보시면 이제 그 수동기어처럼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어, 밑으로 내리면 삼 단. 그러니까 이 단과 R 후진 이제 그것만 주로 쓰니까 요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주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뒤에 쟁기날을 이제 그렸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내려졌죠. 이렇게 뒤에 로타리 날이 이제 내렸다가 이제 하다 보면 대꾸복구가 많은 데는 좀 이렇게 누르면서 가시는 게 좋고요. 저절로 이제 조절, 평탄 조절을 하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조금 그, 그 평탄이 안 되는 데는 저절로 올라갑니다. 그때는 이제 강제적으로 좀 내려서, 예, 막 수동적으로 해서 쓰시는 게 좋겠죠. 예. 아니 그러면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클러치입니다. 이쪽은 이제 클러치고요. 이쪽은 클러치 기어 넣을 때, 아, 요거는 이제 악셀레다, 악셀레다고요. 아, 악셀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요것은 이제 브레이크이고요. 저쪽은 이제 악셀레다입니다. 악셀레다. 보통은 이제 로우에다 천천히 가시는 게 나아요. 예, 천천히 로타리를 하면서 가시는 게 낫죠. 예. 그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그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한번 그 타보시면 그렇게 숙지하는데, 예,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예. 로타리를 이용해서 한번 제가 운전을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올라가고요. 이렇게 하면 내려갑니다. 내려가죠. 이렇게 하면 이제 반대로 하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로타리 한 다섯 번 이상 친 것 같아요. 예. 이게 한 사십오 미터 되니까 네 번, 다섯 번 고랑, 다섯 고랑 정도. 사십오 곱하기 다섯 고랑이면 뭐, 예, 몇 미터죠? 구십. 예. 한 팔백 미터 이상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두 동이면. 예. 상당히 시간이 한 시간이 넘었습니다. 예, 이거 치는데, 예, 한 시간 반, 뭐, 두 동 쳐야 되는데, 예, 시간이 꽤 생각보다 많이 걸립니다. 풀이 많이 나왔고, 예, 안 그랬으면 이게 풀을 다 없애기 위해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원래 이제 두 번 한 번 치고 거름 주고 한 번 더 치면 좋은데 한 번만에 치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오늘 영상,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